네, 안녕하세요. 엉클스티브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조금 약간 특별한 거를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전에처럼 이렇게 총을 막 많이 보여드리는 건 아닌데, 오늘은 좀 이렇게 특별한 리미티드 에디션을 준비를 했거든요. 네, 어떤 건지 좀 궁금하신가요? 케이스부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좀 무거워요. <laughs> 까꿍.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굉장히 무겁네. 예, HK. HK AR 가지고 계신 분들 HK에서 뭐 갖고 싶어 하시는지 다 아시죠? 네, 맞습니다. HK416, 예, HK416을 굉장히들 많이들 좋아하시죠. 왜냐면은 일단은 가스 방식이 이제 기존에 있었던 AR 방식이 아니라 이제 가스 피스톤을 활용하는 방식이기도 하고, 정말 HK에서 기가 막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제식 권총, 이제 제식 소총으로도 이제 많이 되어 가고 있고요. 그죠? 국가별로 이제 그 416을 이제 받아들이기로 한 나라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프랑스도 이제 최근에 416으로 이제 제식으로 쓰겠다라고 이제 했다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벌써 이미 지급이 됐나? 잘 모르겠네요. <laughs> 예, 아시다시피 저는 총알못입니다. 요만큼만 항상 제가 알고 있는 총에 대한 지식은 얇고 하지만 이렇게 넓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처럼 저격용 총을 잘한다, 샷건을 잘한다, 권총을 잘한다, 어느 것 하나 특별히 잘하는 건 없는데 어느 것 하나 싫어하는 거 별로 없는 그런 별로 편식하지 않는 엉클 스티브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요거 이제 한번 박스를 까서 구성품이 어떤지 한 번씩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한, 하지만 저 수준에 맞는 제가 그냥 딱 이 병기를 보고서 느끼는 저의 감정 같은 거를 솔직하게 전해드리는 거니까요. 예, 게임으로 통해서 이 총을 알게 되셨던, 아니면은 실제로 AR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 내가 진짜 416을 갖고 싶은데, 이게 민간 버전은 MR556, MR556입니다. MR556A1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구성품이 뭐가 있냐면 얘가 권총을 같이 줘요. 네, <laughs> HK45를 같이 줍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70주년 그러니까 HK 그 70주년 그 anniversary로 나온 리미티드 프로덕트이기 때문에 좀 이상한 색깔로 이렇게 컬러링이 좀 돼 있어요. 근데 그걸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모르지만 또 리미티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러면 그 리미티드 아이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뿅뿅. 네, 박스가 아주 튼실해요. 네, 바퀴까지 달려갖고 끌고 다니기도 좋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달려있는 백이 뭔가 했더니 여기 칼이 같이 딸려오더라고요. HK에서 칼을 줍니다. 예.
<laughs> 이렇게 칼이 같이, 아이고 제가 카메라를 비추지 않았었네요. HK에서 칼을 같이 줍니다. 이거 좋은데, 다른 거 살 때도 이런 거 주면 좋고. 어우, 지금 손가락을 빌 뻔했어요. Oh my god. 굉장히 날카로운 칼입니다. 이거 언박싱 할 때 쓰라고 주는 칼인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HK 라이플들이나 이런 걸 사면은 이제 딸려오는 박스는 이제 똑같고요. 네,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버겁네요. 네, 요거를 닦고 이제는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한번 봤는데 또 여러분들은 처음 보시는 거니까. 짜잔. 자, 오, 예, HK416는 아닙니다. MR556A1입니다. 근데 색깔이 이거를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이렇게 핏물이 들었다 그래야 되나? 좀 약간 섬찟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HK45 매뉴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MR556A1 매뉴얼 operator 매뉴얼이 있고요. 자, 요 밑에는 요거 이제 그 뒤에 그 핸드 그립, 그리고 이 박스는 뭐죠? 이거는, 이게 칼이 여기에 원래 이렇게 칼이 여기에 들어서 나오나 봐요. 이게 헤클러 코크에서 나오는 칼이네. 좋습니다. 네. 70주년 리미티드 스티커 딸려오고요. 네, 요거는 이제 칼, 뭐 다른 거를 이렇게 덮었던 백 같은데, 네, 칼이 같이 딸려오고, 여기에는 조도 안 갖는 락인데, HK라고 박혀 있으니까 좀 느낌이 다른가요? 네, 조도 안 갖습니다. 주면은 받고요. <laughs> 자, 그리고 탄창은 보니까 일단은 HK45를 보면 탄창은 지금 여기가 4개에다가 이제 플러스 하나니까 탄창을 5개나 주네요. 그럼 5개면 나쁘지 않죠. 네, 일단은 지금 탄창은 보니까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요. 예, 45 ACP 10발짜리 탄창이니까 10 플러스 1인가 보네요. 10 플러스 1이고, 그러니까 50발을 가지고 다닐 수 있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 탄창은, 예, 그냥 철제로 되어 있는 탄창인데, 느낌은 굉장히 좋아요. 깔끔하게 잘 만들었네. 그렇다고 별반 다른 것들이랑 다른 것 같진 않아요. 일반 regular AR 탄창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알렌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병기 자체가 저 안에 들어 있습니다. 오, 자, 그러면은 병기를 한번 꺼내 볼까요? 병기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탄창이 하나가 딱 껴져 갖고 나오니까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와, 대단하다, 좋다? 아니요, 그렇게까지 이게 그렇게 대단해 보이진 않아요, 그죠? <laughs> 소염기도 대단할 거 없고, M-LOK도 대단할 거 없고, AR upper고, AR lower고, 버퍼 튜브야, 아니 저기 어차피 뭐 스톡이야 뭐 이걸로 갈아 끼면 어떤 AR이든 이런 모양으로 변할 수도 있으니까. 이것만 봐서는 야, 진짜 제가 총알못입니다. 이게 원래 심장이 떨려야 된대요. 근데 나 안 떨리는데 어떡하지?
<laughs> 심장이 떨리질 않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카메라 위치를 다시 바꿔서 이제 들고서 방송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뿅뿅. 네, 이제 변기를 꺼냈습니다. 이제 변기를 꺼냈는데, 와, 이게 뭐 무게로 보면 뭐 다를 게 없어요. 그리고 HK 써있고, 아, 이게 제가 진짜 AR 잘 모르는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저 분명히 그렇게 들었거든요. 아, 막 설레이고 정말 갖고 싶고 비싼데 진짜 나 그거 좀 가졌으면 소원이 없겠고. 근데 제 기준에는 handguard section도 너무 짧고 <laughs> 뭐 버티컬 그립이 있던 아니면은 막 이렇게 스토퍼가 있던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거리도 짧고 뭐 제 기준엔 그래요. 버스톡을 최대한 늘린다면 제가 좀 이렇게 키가 크고 덩치가 커가지고 요거를 집에서 최대한 놓고, 아, 이러니까 조금 낫네요. 한번 볼까요? 아, 맞아. 제정신. 네, 약실 폈습니다. 네, 약실 폈죠? 네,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전진하고 안전한 레인지 방향으로. 네. <laughs> 네. 이게 왜 비싸죠? <laughs> 와, 이거 정말 진짜 미치겠습니다. 제가 왜냐면 이 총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야, 민간 버전 세마이라도 좋다. 나는 HK416을 좀 제발 좀 갖는 게 소원이다. 근데 뭐 그립이 대단히 좋다라고, 뭐 그립이 얼마든지 바꿀 수, 자, 보십시오. 로어 바꿀 수 있습니다. 트리거 바꿀 수 있죠. 그 다음 buttstock, buffer tube, 뭐 스프링 다 바꿀 수 있습니다. AR의 매력이 뭡니까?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어퍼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피스톤 시스템? 예, 그거 피스톤 시스템 있는 걸로 그냥 사서 어퍼 사서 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총을 스페셜하게 만드는 게 뭘까요? 죄송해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는 하지만 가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 때문에. 예, 왜냐면 제가 이 가격을 모르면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분명히. 그리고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가격만 맞으면 나는 괜찮다고 할 것 같아요. 뭐 나쁘지 않아. 그냥 전반적인 느낌이 뭐 하나 이렇게 cheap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리고 든든해. 좋아요. 그러니까 다 좋아. 알겠어. 알겠는데 도대체 여러분들도 나중에 가격을 보시면 그 생각이 들 거예요. 도대체 왜 저렇게까지 비싼 것이냐? 아이고, 이걸 안 눌렀구나. 아, 탁 누르면 나오는 게 아니네요. 앞택이. 예, 눌러서 제껴야 됩니다. 자, 이렇게 buffer tube, 아니, buffer tube래요. 그 buttstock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를 눌러가지고, 예, 잡는 거고, 단계별로. 근데 뭐 이것도 대단하지 않아. 몇 개 없어. 어머. 두 개. 세 칸도 아니야. <laughs> 도대체 이 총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러분? Oh my god.
자, 안전한 위치에다가 격발을, 아니, 누르시 정지를 하고, 오늘 정말 제가 지금 너무 열받아가지고 <laughs> 트리거도 안 좋아. 제 전문가 아니에요. 그쵸? 전문가는 아닌데 총을 모르진 않아요. 총을 많이 쏴봤고 많이 다뤄봤는데, 이 총을 왜 이 정도까지 주고 사야 되나 솔직히 모르겠어. 제가 볼 때는 HK의 명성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maintenance가 AR 계열이 가장 힘든 게 그거잖아요. maintenance를 꾸준히 해주지 않으면 총이 금방 더러워지고 금방 더러워지다 보면 malfunction이 생기기 마련인데, 그 정도는 지금 기존에 있는 AR로도 충분히 이 병기보다 훨씬 더 좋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 가격대 대비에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저 칼을 줬기 때문에, 아니면은 탄창이 두 개가 딸려와서 권총이 딸려왔나, <laughs> 권총이 탄창을 5개나 줘서 그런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총알못인 저를 댓글에서 비판을 엄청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유 바보야, 네가 그런 걸 모르니까, 야 너 그러고서 건채널 어떻게 하냐라고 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 근데 저도 그거 욕먹는 거 무섭진 않아요. 그거 욕먹는 거 무섭진 않은데 정말로 이제 궁금한 겁니다. 도대체 이게 왜 그렇게까지 대단한 병기일까? 저로서는 좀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MR556A1은 밑에 내려놓고 이제 같이 동봉돼서 들어온, 혹시 압니까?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골드 1911들처럼 정말 진짜 권총이 기가 막혀서 이게 70주년 엠블럼이 돼 있어요. 70주년이라고 limited item이기 때문에. 그리고 핏빛에 물들은 듯한 이 슬라이드. 근데 이게 regular인데 <laughs> 특별할 게 없는데. <laughs> 미치겠네. 네, 약실 뵀습니다. 확인했고요. 네, 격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뭐 리뷰하면서 이렇게 별로 뭐 깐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깐 적이 없어. 사실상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아니요, 없어. 웬만하면 진짜 까질 않았는데, 얘는 도대체 이 패키지는 뭡니까? <laughs> 여러분들, 자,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이 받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에요, 가격. 보시죠. 6,500불. 6,500불. 그냥 좀 customize 된 듯한 느낌 정도 드는, 근데 HK에서 만들긴 했고 HK 볼트가 들어가 있고 HK 뭐 trigger 메커니즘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HK barrel이 들어가 있어요. 피스톤, 아, 좋아. 근데 그러면 얘가 얼마인 거죠? 얘를 한 2,000불 생각한 건가? 그래서 저게 4,500불이고 <laughs> 이게 2,000불. 이게 2,000불이 아니라면 1,500불이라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limited edition이고 이게 컬러가 멋있게 돼 있으니까 한 뭐 웬만한 그 쿨한 권총들은 한 1,500불 정도 하잖아요. 그럼 1,500불이라고 치자고요. 그럼 5,000불이에요.
5,000불. <laughs> 여러분, full auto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semi automatic입니다. 그리고 HK416이 아니라 HK416 민간인 버전으로 나와 있는 semi automatic HK416입니다. 그리고 70주년, 그리고 칼도 주네요. 멋진 칼. <laughs> 와, 근데 이거는, 조금 모르겠어요. 제가 저라면, 항상 제가 이렇게 영상 하는 중간에 저라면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왜냐면 저 정말 총 좋아하거든요. 정말 총 좋아하고, 그다음에 충동 구매를 되게 잘해요. 이거 보면 막 사고 싶고 막 갖고 싶고 그러면 사는 스타일인데 절대 안 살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색깔을 저거를 왜 이런 색을, 도대체 이런 색을 왜 선택해서 넣는지를 저는 도대체 이유를 알 수가 없네요. 모르겠어요. 4590하고 556. 네, 보조가 있고 주무기가 있고 탄창이 권총에는 5개나 있고, 그 다음에 주무기에 탄창이 3개나 딸려오고, 칼을 주고 락을 주고 알렌키를 주고 <laughs> 매뉴얼을 주고 그러는데 이 가격은 <laughs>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비디오 약간 좀 허무하시죠? 예, 이 비디오 올라가고 반응이 저 되게 궁금해요. 아, 야, 엉클스티브 너 너무 모른다. 아, 형 삼촌 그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 명총을 못 알아보다니. 왜냐면 저 같은 사람은 페라리, 램보르기니 갖다 줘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맞아. 그런 건 있는데 과연 차이가, 왜냐면 대부분의 차이는 실제로는 땅 때렸을 때 프라이머가 터지고 탄 안에 화약이 터지고 그 탄이 쭉 밀려 나가서 그 탄의 힘을 충분히 받을 정도 길이의 바렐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뒤로 빠져나가는 가스나 그 힘은 결국은 이제 reloading 할 때 도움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총알은 솔직히 제일 좋은 건 그냥 스나이퍼 라이플 같이 아무것도 가스 방식이 없이 빠지는 거 없이 마지막 순간까지 쫙 밀고 나갔다 팍 하고 날아가면 결국은 탄이나 그 강선이나 이런 그 탄두의 무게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총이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연사는 아니니까요. 그죠? 만약에 이 recoil 같은 게 연사로 했을 때 recoil control이 굉장히 좋고 하다면, 집탄율이 좋고 탄착군이 잘 나오고 그런 것들을 따진다면, 근데 AR로는 그게 안 되나요? <laughs> 난 제가 궁금한 건 바로 그거예요. AR로도 다 되는 건데 그냥 HK416이 너무 유명하고 그 총을 대신해서 내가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한다면 저라면 안 삽니다. 네, 지금까지 엉클스티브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세요. 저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속상해요. 왜 그러냐면 비디오 view는 잘 나오는데 <laughs> 비디오 view가 나오는 거에 비해서 구독자분들 숫자가 안 올라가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컨텐츠를 더 만들면 이분들이 엉클 스티브는 요런 요런 정도의 컨텐츠를 만들어 가겠구나 라고 해서 구독을 눌러주실지 모르겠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네, 지금까지 엉클스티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